뭐?
자, 이렇게 해서
니 옷? 니 옷.
아!
자, 톡 해서 바느질로
니 모자 가봐봐. 저 커피 났어?
진우야, 넌 눈치챘지?
딱.
물티슈 안 갖고 왔어.
지금 눈치챘어? 눈치챈 친구들 있어?
네.
와, 빠르네. 이거 해봤니 어디서?
할머니 같은 경우는 바로 눈치채요.
어, 그랬어?
한번 하면 다 알아요.
딱 한번 눈치챘어? 자, 선생님이 요령을 알려주니까 다음에, 지금 이게 너무 여려가지고 이파리가.
나 진짜 모자 있잖아.
응.
자, 이거에서
이걸 다 연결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?
쓰레기.
그렇지요, 그렇지요. 오, 따가워.
꼬린.
가시야. 자, 이렇게 해서 누구 머리에 맞는지 한번 보겠어. 지호해줄까? 효지해줄까? 하나 더. 하나 더. 나는 풀로 해야 돼, 그 대신.
싸구려.
싸구려.
자.
자연에서 만든 싸구려.
자.
자연에서 만든 싸구려.
와.
이렇게 해서.
저한테도 맞아요.
어우!
왕관인데, 왕관인데.
야, 효재 머리 크네.
저 머리 해봐봐요.
<laughs>
저 한번 해봐봐요.
어?
저 해봐봐요.
알았어요.
저는 안 무서워요.
알았어요.
난 진짜 모자니.
여기다가 이거는 저거지만 단풍잎으로 하면은 여기 알록달록해서 멋있어.
진우야.
네?
그 다음에 단풍잎으로 빳빳하겠지. 빳빳해서 더 멋있는 거야. 단풍잎으로 오게 되면. 껐다 붙여 가시야 이거는. 자, 자,
저 해주세요.
가보자. 일단 지호 먼저, 효재 먼저.
저 한번 해볼래요.
자, 이렇게 해서 하나를, 이건 지금 저거지.
멋지네.
요거를 이게 단풍잎이 들면 이게 빳빳해지잖니. 단풍잎 보면 여기다가 인디안 이렇게 이렇게 끼워서 하거나 여기다 이렇게 쭉 해가지고 옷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옷을 만드는 거야. 이걸 자꾸 연결해가지고. 자, 한번 보여줘봐.
와, 멋지다.
응.
근데 나 해줘요.
선생님, 얘 보세요.
효재야, 봐봐.
지호, 효재. 오, 뭐 감사, 뭐 같냐 얘? 감사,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은데.
인디언.
인디언? 아니야.
타자.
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아. 예수님이신가? 아니면 뭐더라?
로마에 있는 인간 같은데?
어?
응, 너무 뭐?
로마 황제 레오, 그지? 레오 황제 같아, 레오. 어? 자, 또.
응, 저요. 저요.
아, 이게 뭔 소리야 이거?
머리 잠깐만요, 들고 있어주세요.
만든다.
이거 뭐예요? 뭐예요?
어,
머리 맞는다.
야,
어?
내려가요.
이거 하고.
마지막으로
야!
야, 이쁘다.
해줄게.
이거는 다음에
저 한번 써볼래요.
멋지다.
나뭇잎으로 다 하면 돼, 하나씩.
저 할래요.
어.
민지도?
민지, 어, 민지.
돌아가면서 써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해.
자, 야, 이거 전부 다 민지도.
어우, 효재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먼지 눈에 들어가.
오, 이야, 이제 봐봐, 선생님 보여줘.
어? 이거 봐, 누나 눈에 다 들어가잖아.
오빠도
어, 괜찮아, 이거는 떨어진 거야.
지금 얼마나 불편할까?
자, 해봐.
이게 땀이 많아서
민지도 보여줘봐, 선생님.
알아서.
다 크면은 효재야.
어, 이쁘네.
아, 이야, 얘는 민지는 자, 또 누구 올 거야? 누구 한번 올래?
왜 안 찍어요?
찍었어? 안 찍었어?
다빈이도 써봐.
찍었어요.
또 다빈이, 다빈이.
다빈이 써봐.
빨리 편지 같아요.
현준이도.
야, 다빈이도. 인물들 난다.
포즈가
선준이는 안 해.
이상.
선준아.
현준이도 해봐.
다빈아.
누가 효재 일로 와봐. 효재 어디 가니? 이리 와. 효재도 한번 하자.
아, 이쪽으로도
안녕. 얼굴 이쁘다.
아들 지호 일로 와봐.
나와요?
응.
지호 일로 와.
신기하지?
너 모자 있어.
파리 같은 게 있어요.
누구 쓰고 갈래? 선준이 일로 와.
선생님 이상해요.
선준이 와.
갑자기.